아야.
Hi hi.
오늘도 잘해보자고.
지표? 아, 보지 말라고? 아니 근데 지표는 진짜 이거는 뭐 어제 데이터가 망한 것도 좀 있는데 이게 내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그런 롤이야. 오늘 지표 딸 칠게요. 우프야 오늘 케이틀린 뭐 해볼 거냐? 어디 갔나?
캐틀 해도 되냐 여쭤보는데 삼식이 형이.
누가?
어제
삼식이 형이?
삼식이 형.
한번 해보자.
이게 진짜 내가 괴물지였다면 나의 마이크 소리가 더 잘 들렸을 텐데. 진짜 지금 이제 화이트 노이즈화가 돼가지고 안 들리는 게 아니거든?
이지지,
근데 들려도 그냥 쓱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어? 진짜 자면서도 들어. 자면서도. 하지만 오늘 그 영향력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데시벨 좀 올려볼게요.
할 줄 알아.
방심하면 안 되겠다.
Bottom 그냥 빡대교 해도 돼.
이거 세라핀 뭐 왔나? 비교할게.
미포 빈사 집 가야 돼. 힐 빠졌고.
Bottom은 들고 있어.
집 가야 돼.
다이브도 돼?
다이브 다 가능해. 이거 안 가면 가능.
Top 문도.
힐도 없어.
쏘리. 아, 내 갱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어.
럭스탱.
여기 문도?
할게 기다려. 봐봐, 탱이야, 탱탱탱탱이야.
나이스.
아, 처음 됐다.
오, 처형 나이스인데?
문도 바이게?
처형은
미드 간다.
여기. 응.
빠질 것 같은데? 빠질만해 보이는데?
응. 풀팟.
맞아. 아,
오, 좋았다.
미니야.
이거 좋아. 계속 빠져, 계속 빠져. 오, 점멸 좋다.
나이스.
나이스.
그거 문도 가도 문제 없겠다. 문도 가긴 하는데 문제 없을 듯? 문도 가요 bottom.
아,
문도가 나보다 조금 빠른데 나 bottom.
미안. 점멸 잘못 썼다.
이거 것이 안 되네.
까비.
노궁.
까비. 천천히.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대삼식.
방어막 빠짐.
야, 매일 bottom tel 찍어봐 그냥.
아, 미드 오케이.
형 이거 세라핀 미포 궁연계만
아, 이거 위로 밀어줘. 위로 밀어줘.
이거 뒤잡자.
살짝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아직 온다. 천천히.
천천히.
네.
조이는 중.
안 좋아 근데 우리 안 좋아.
쭉 빼봐. 살면 다 잡아 우리가. 가고 있어.
미포 노플. 미포 노플이야.
안 보였고.
미포 노플임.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미포 노플.
나이스.
문도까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대치하고 있어볼래? Top 압박 줄게.
아, 이쪽으로.
미드 밀고 나온다. 미드 밀고 나온다 얘네.
이거 하면서 한번 빼줘.
Poking
나 얘네가 용치게 해줄래?
어.
걸리지 마봐.
오케이.
걸리지 마. 얘네 이제
문도 없어, 문도 없어, 문도 없어.
야, 이거 남은 이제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이제 해도 돼. 문도 없으면 얘네 뭐 없어.
피 빼놨어, 피 빼놨어.
문도 없으면 얘네 뭐 없어.
자, 제이스 노플이야, 제이스 노플.
어, 앞으로 갈게.
천천히, 천천히. 안 박아도 돼. 안 박아도 된다. 천천히.
전사했어.
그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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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나이스.
아닌 줄 알았어. 제이스 노플인데?
야, 이거 앞에 나와봐.
노플인데?
어, 땡길게, 땡길게. 땡겨이.
그거야.
삼리는 중.
아, 맞아.
더시야.
나이스.
아, 좀 아프다.
나 억제기 밀게.
어, 밀어, 밀어. 이거 용 쳐도 돼. 억제기 밀고 보면서 하자.
급하다, 급하다, 얘네.
급하다. 밀게.
나 이거 용 스틸하고 내가 그냥 풀로 알아서 살아나갈게. 이거 빨리지 마. 나한테 빨리지 마.
억제기 미는 중.
아지르 빨렸어.
생각할게.
아지르 풀. 아지르 풀.
어, 뒤에 다 기둥해놨어.
끝낼 생각할게.
기둥해놨어. 어, 끝낼 생각해. 야, 우리 쭉쭉 가자. 쭉쭉 가자. 쭉쭉 가줘야 돼, 우리.
하자. 스킬 쳤어, 나.
1차 미는 중. 아, 이거 하나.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미쳤다, 미포.
아, 이게 까비. 여기 안
끝났냐?
좀 걸려.
아직 끝은 안 나겠는데.
오, 조심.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끝날만한데?
제이스 노플, 제이스 노플.
럭스 피해!
나이스.
나이스.
어, 궁 있었네, 쏘리.
내가 반사.
나이스.
알아, 누구 아파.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그렇지.
이러면 bottom
나 2,000원 들고 있긴 해.
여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교전, 교전.
봐줘, 봐줘.
보고 있어.
안 죽어, 안 죽어. 쟤 안 죽어, 쟤 안 죽어.
어우.
쭉 봐, 쭉 봐, 쭉 보면 돼, 쭉 보면 돼.
응.
나 아지한테 물림?
기둥 되나?
빡.
기둥 돼, 기둥 돼, 기둥 돼. 형 죽었어? 까비.
응.
아지르.
아지르.
궁 있어?
오케이.
궁 안 썼어.
아지르 궁 있어?
텔만 썼어.
오케이. 그냥 미드 밀자.
미니언 살려야 될 듯?
억제기.
야, 이거 추억제기 될라나 모르겠다, 이거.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지르 와, 에, 야, 궁 있다. 오,
나이스.
오, 나이스인데?
야, 내가 탱이야, 내가 탱이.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야, 나 못 빠지거든?
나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아, 구리다, 구리다.
어우.
와, 이게?
죽긴 했는데, 까비.
아, 이거.
아, 나 mana 없다 콜 해야 됐었는데. 까비, 까비.
여긴데? 무조건이야. 문도 노플?
가볼게.
아직 안 보여.
문도 노플 노궁?
오케이, 나이스.
문도 노플 노궁, 노플 노궁.
끝났다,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아, 이거 내가 살짝 좀 힘들게 했네.
아니, 케이틀 생각보다 딜이 좀 약하네.
나이스.
이것도 뭐 비슷한 건데 여기 그냥 그웬이 면상이 없었네. 너 면상 왜 없냐? 너 뭐냐, 뭐하냐?
나 그러니까 왜 면상이 없지? 나 좀 봐줘봐. 아,
근데 질문, 금연상이 뭐임?
그 애는 면상 상태입니다. 아니 그 애는 면역 상태입니다.
그 애는 상태가 아니고.
면상 상태.
아, 면역 상태를 면상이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원래 여기서 에이스가 났어야 돼. 그냥 여기서 게임이 끝났어야 돼. 사실 얘네가 다 죽었어 지금 면상 있으면. 왜냐면 얘네 딜로는 그웬이 피업이 돼가지고 절대 안 죽거든. 면상 키면.
근데 내가 티모 습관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게 뭔가 W를 키고 가는 게 이게 그웬 할 때는 좀 고칠게요 제가.
그래서. 풀 돌리는 것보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운모씨 이거 중요해요.
네, 이거 좀 중요하네요.
인정. 중요해. <laughs> 시기 좋았다. 코멘트 좋았다. 라따 대신 미포. 캐틀로 참격 좋았어. <laughs>
못 빠졌지? 사이온 안 빠졌고. 제이스.
아니 근데 이거는 그 롤이 다르니까 이거 뭐 그럴 수 있는 거야.
장실 좀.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드라 준비하면
있어.
야야 궁 썼어. 애쉬 궁 썼어. 가봐.
애쉬 go!
바퀴를!
맞았다.
죽여!
애쉬 go! 아 미쳤어. 아니 삼식이 형 거의 그 명중률 100%야.
이게 당하면은 좀 상대 멘탈 나가거든 이거 맞으면.
이거 들어가. 나 올라갈게. 나 위무비 땡겨줄게. 나 미리 다 해보자 그냥. 전력으로 다 해볼게. 세게 해봐, 세게 해봐.
어 뭐야 나 터졌어. 아이 씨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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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맞아.
네네네네네네.
잘못 누름?
좋아.
샌더 역시 그냥이요. 에이스 죽여. 들어가자. 잼 부셨어.
쭉 가자.
들어가.
야, 베이가 노플, 베이가 노플.
간다.
맞어.
간다. 룰루까지.
룰루가 돼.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요즘 애쉬가 잘 맞아 손에.
시기 애쉬 진짜 잘해.
이거야.
좀 늘었어.
그러면 본인이 집중 안 하다가 그런 거면 더 욕먹지 당연히. 그 화면 본 사람들은. 일단 내 신감독님 이거 봤잖아요. 이미 모대공 걸려가지고 끌려갔어요 이거. 이미 지금 정글 하루로 교체됐어 지금 이거. 어? 못 나왔어. 교체됐어. 이미 벌써 교체됐어. 다음 이거 대회까지도 똥 쌀 때까지 다시.
똥 쌀 때까지 나는 못 나가.
보통 그랬어.
근데 시기 카드 다 빠졌는데 어떡하지 이제?
아이!
아 좆됐다 이제 그 개벌어진 자야 나온다.
아니, 진바루스 있다니까는.
바루스 딱 하나
<laughs>
진바루스 있네 진바루스.
어.
그냥 미드 깨자 우리는. 미드 깨.
깨 그러면.
이거 다가.
이거 빠져야 돼. 우리 빠져야 돼.
아래로 빠질게 아래로.
이거부터 간다.
빠져 그냥 빠져. 딜하지 말고 빼. 딜하지 말고 빼.
그냥 빼.
쭉 빼야 돼.
아 이거 못 참겠다. 이거 못 참아.
오케이. 30만. 나 top 밀게. 다 간다.
공 있어?
가봐.
아 뭐야?
있어. 다 있어.
뭐야.
아 싸워. 이미 이겼어.
아래 왔다.
아니, 카사딘 보다가.
어. 어쩌.
아연이도 아니고.
우리를 도발한 거면 합격이야. 도발. 싸고 내려가.
아 이거 살짝 그랬다.
트타킬 오히려 좋아. 트타 개 버러지야.
카라야 원래 게임이 네 중심으로 흘러가다가 지금 안 그런 것 같아서 좀 시위하는 거야?
아 그게 아니라
어제까지만 해도 top 정글 맨날 다이브 하면서 내 위주로 돌아가야 되는데 게임이 아 재미없네. 시위야?
아니 근데 이게 돌덩어리 이거 동숙님 뭔가 잘해줬어 첫 라인전.
막아줄게. 그냥 싸움 이겨. 그냥 싸움 이겨.
걔 왔어.
50부터 50부터. 그냥 이겨 그냥 이겨 그냥 이겨.
나 물면 지는 거요.
야!
어 뭐야?
잡아.
못 잡아 그거?
잡아.
수행 가고 있어.
어? 잠깐만.
나왔어.
나이스.
이건 상대가 잘했다라고 봐야겠지?
좀 빠진다. 어디 갔지?
끌었어 형 이거 봐줘.
말파 노텔 노공?
나이스.
오공도 궁 없어. 오공도 궁 없어.
야 그냥 싸우자.
와 벽에 낀 이거 좋았다. 이거 뭐야 이거. 사람한 괴물됨.
나 지금 진짜 괴물. 탱 해줄게. 와봐.
말파 노공?
도미닉 사갖고 이제 뚫려.
나 가라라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자라반 패시만 가라라 하면 첫타 졸라 세겠다. 그래서 센 건가?
아니 그래서 가라 쿨 계산하기 편해 패시브 나와가지고 씨.
잡으라고 내가 몸 댔어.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그래.
와 씨가 저거 봐.
우리 11시 그 3팀 갱맘팀이랑 하면 돼.
네.
갈리오보다 명훈 딜 못 먹어.
아니
11시까지?
명훈이 이코인데?
가자 bottom 가자.
잘했어. 솔킬 났잖아.
아 이거 봐줘봐.
이코 차이 나.
하나 줘. 야 너무 빨리 줬잖아 W.
괜찮아. 아 봐라.
아 지렸다 가로마.
전멸궁.
아니 존나 지렸다.
와, 딜 왜 이래?
아니 근데
야 근데 야 블라디도 딜 왜 이래?
죽는 줄 알았다 이 새끼.
<laughs> 죽는 줄 알았다 이 새끼.
최강의 블라디였어 내가 본.
<laughs> 그 맞아 그 짤 씨발 죽는 줄 알았다 이 새끼. 아. 와 이거는 그냥 미드 원딜이 합이 진짜 너무 좋았는데?
캐틀. 오케이 노플 캐틀 노플.
따라갈 거. 아이 지금이라도.
Q평 큐.
달려 달려 달려.
조금
더블 없어. 3초, 2초, 1초 가능. 예.
야!
밀고 bottom.
그리고 아까 상대
근데 이게 나도 여유가 좀 없어가지고 잘 되진 않아 근데.
맞긴 해. 뭔지 알아. 아 팀원 원래 팀원 신경 쓰다 보면 내 플레이 못해. 어쩔 수 없어.
그치 뭐 최대한 해보려고 하는데 나도 여유가 그렇게 있지 않네.
GTB.
우리가 <clears throat>
뭐 우리 블루 하자.
아, 나 지금 말린다.
주소 잘 썼는데.
<laughs> 자기 집 주소를 못 적었겠냐고.
<laughs> 픽기사님이 도착지 인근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오후 3시. 근데 왜 안
오고 있나 보네.
오늘 오후 3시인데요.
오후 3시면 아까 왜 안 와?
딴 데 갔나?
어?
문자를 보내봐.
<clears throat>
기사님 어떻게 된 거야?
네?
배송이 안 왔어요.
응.
앞에 나가서 총알 두 발 뺄게.
아, 와드했네 여기.
맞췄어.
근데 너
내렸다.
방어막 뺐어? 여기까지. 우리가 이름 먼저 되나?
어, 나 포션 먹어서 간다. 포션 먹으면서.
까비. 아, 너가 맞췄으면 몰랐는데.
이름이야. 오케이 이거. 노플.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그거야.
나이스.
그거야 그거야.
11은 노플이야?
안 가도 돼, 안 가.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조심.
어, 원딜 안 와도 돼.
봐줘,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나왔어.
그쪽 간다고 생각해봐.
야, 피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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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고. 갔어, 갔어.
나는 민다?
풀 뺐다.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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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 W 돼, W 돼, 아, 오케이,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해봐, 나왔어?
얘 알없어, 알없어, 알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죽여 죽여 이거.
하면 될 듯, 하면 될 듯, 이길 듯.
미드텔?
나 살았어. 죽여 죽여 죽여.
미드 말파? 나이스.
이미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야 돼.
말파 노플.
아, 까비.
까비.
아, 맞네.
맞췄다,
빨리 잡았어야 했다, 까비.
애니비아 텔?
이거 나 이쪽 그냥 지워줄게. 나.
유미 떴어 유미 떴어 유미 떴어 유미 떴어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유미 잡아 유미 무조건 유미 잡아. 유미 한 대 더.
한 대만. 나이스.
오케이 유미 잡았어.
야, 용 하나 볼게.
비에고 아래야?
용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어, 비에고 아래쪽이었어.
오케이.
애니비아 미드 있어.
야, 비에고 mid, 비에고 mid. Mid 먼저 맞춰줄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좀 버틸 수 있나? 아이고, 까비다.
아, 못 버텨, 못 버텨.
문도 살 수 있어?
야, 이거 얘네 올라 그런다.
야, 이거 그냥 싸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래쪽 내려가면서 내 쪽 봐줘. 11일 쪽 밀면서 내 쪽 봐줘야 돼.
우리 지금 잠깐만.
11일 보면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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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11부터 11부터.
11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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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나이스.
커튼콜 10개.
나 피할게.
오케이, 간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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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형. 얘 노플이야.
나 스킬풀.
천천히 써야 돼. 노플이야, 노플.
야, 멜 탑 텔다, 멜.
슬로우 걸렸어, 슬로우 걸렸어.
멜 탑 텔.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아, 얘 해봐 돼, 해봐야 돼, 해봐 돼.
나 내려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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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지 온다, 의지 온다.
가는 중, 가는 중.
나.
의지 온다.
아, 나 하리 핀다.
잠깐만.
아, 저거 못 잡는데?
라칸이야, 근데 라칸이야. 아, 도망갔다.
아, 저 못 잡아. 아, 아깝네.
그냥 죽어가지고, 쏘리.
나
나이스. 컨트롤에 이거 저거 쌍 먹자. 너 먹어.
이거 top dive거든, 나 봐줄게. 그지? 조심해, top dive야.
Top dive 맞고 미드에서 보자.
아, 거의 나왔어. 조금만 버텨.
나 이거 텔탑.
버텨, 버텨.
텔 찍어줘, 찍어줘.
아, 안 되겠다.
아, 어?
비에고 노플.
아, 안 되네. 오케이, 비에고 노플.
아, 풀 미리 쓸 걸 그랬다.
잠깐만.
야, 미드 같이 밀자, 이거.
야, 이거 스톨려도
그거 좀 마크해줘.
아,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말파 개패놨어?
타워 안에서 뛰어봐.
조금 버텼어.
아, 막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이거
미드 밀었음.
야, 이거 죽여, 죽여, 죽여.
딸만해, 딸만해.
미쳤어.
포커싱 해야 돼, 포커싱 해야 돼.
야, 나 저거 뛸게, 나 저거 뛸게.
갔다, 가, 가, 가. 나 밀게.
이거.
잡았어.
나 뛰는 중, 나 뛰는 중. 죽지만 마봐, 죽지만 마봐.
야, 안
나 뛰는 중.
안 죽을게, 안 죽을게.
죽어, 안 죽어.
걔 이미 못 빼, 이미 못 빼.
잡아줘.
나 뛰는 중, 뛰는 중.
잡아줘.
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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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았어.
나이스.
때렸어.
나 우리 노릴 거야.
가는 중.
우리 칠 거야.
잡은 거 같은데?
무리한다, 무리한다, 무리한다.
나이스.
Bottom 갈게.
지렸다.
내가 bottom 갈게. 이거 삼식이 형 미드.
킬 먹어, 킬 먹어.
내가 미드 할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지하 닦였어.
야, 이거 11호 노플이다.
나 없어요?
속박에. 속박.
스킬 한번 빼고 싸우는 게 좋긴 한데.
괜찮아.
좋다,
나이스, 잡았고.
야, 들어와,
좋다, 좋다.
나 커튼콜
들어와,
나이스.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7초, 커튼콜 5초,
들어와.
지렸다.
커튼콜 5초.
그렇지.
들어와.
어머머머, good.
이거야.
그거예요.
저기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문도?
여기 먼저 갈게요. 여기 먼저, 여기 먼저.
나 멀어. 나 멀어.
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싸우면 안 돼. 나 멀어, 멀어, 멀어.
천천히. 아,
천천히 해야 돼, 형. 천천히, 천천히.
조금 빨려, 조금 빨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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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야 돼, 나 살려야 돼. 궁 봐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킬 궁 봐줘야 돼.
가보고 있어, 가보고 있어.
힐 줬어.
일단 빼봐.
나 사거리 안 돼, 나 사거리 안 돼.
말파 공각 너무 이쁘다.
그만, 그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시, 여기 시.
한 번 빼면서, 빼봐.
안 빼고, 안 빼고, 안 빼고, 안 빼고, 안 빼고, 안 빼고. 야, 내, 궁 줘, 궁 줘.
알았어, 야, 살아야 된다. 뭐냐고.
에,
야, 야, 트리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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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밀어.
W!
야, 비에고 죽이자. 죽여야, 이거 죽여야 돼.
비에고 조심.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부터 무조건.
야, 이 새끼 죽여야 돼, 이 새끼 죽여야 돼, 이 새끼 죽여야 돼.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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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의진아, 의진아.
어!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애니비 하나야, 애니비 하나.
응?
야, 드림 인다 이거.
들이밀어, 들이밀어.
궁 열어줄까? 커튼콜?
아, 드림 인다.
나한테 궁 쓸 생각하는데?
야, 야, 바로 봐, 바로 봐.
이제 가도 돼. 말파가. 야, 11, 11, 11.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켈 봐, 켈 봐, 켈 봐줘, 켈 봐줘.
아, 오케이. 켈 보자, 켈 보자.
무조건 켈 봐, 무조건, 무조건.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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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Nice.
나이스.
나이스.
끝났는데, 끝내자.
미드 웨이브 왔어, 미드 웨이브 왔어.
이거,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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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laughs> Nice.
어.
영혼의 복수다!
깔끔한데.
Nice.
아니 11은 원래 이속이 빨라서 센 커튼콜 맞추기 애매해.
형 이거 그 삼식이 형 이렇게 먼저 맞고 시작한 건 근데 조금 별로임.
그러니까 나도 살짝, 느꼈어.
느꼈어?
이게 근데
그리고 이거 말해 형 먼저.
아니 안 할게.
<laughs> 의도된 거라면?
그러니까 이게 2타를 빼고 그러면 3타 4타 강하잖아. 평, Q, 평 딱 그들교까지 이렇게 젤리 형이랑 W 들어가면서 할까 했지.
3, 4타 따닥 해가지고 그 두 대만 딱 때리겠다고. 의도는 좋네. 그런 거 실제로 중요해. 그렇게 많이 해. 근데 형 2타만 때리는 거보다 그 라칸 W 한 번에 3대 때릴 수 있거든 보통. 얘가 그 맞딜을 아예 안 하면은 2대밖에 못 때리는데 맞딜을 아예 안 하는 원딜은 없어. 그래가지고 보통 한 3대까지 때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거 형도 쉴드 써야 돼.
오케이.
초반에 빨리. 그 라인전을 중요하게 정말 미친놈들처럼 생각을 하면 이때 쓰는 사람도 있어. 이때 쉴드 쓰고
스킬 하나 쉴드로 받고 그냥 바로 팬다고.
딱 이만큼 아껴야 돼. 그리고 이때가 아니라 뛰었지?
오케이.
이런
지금은 진짜 써야 돼. 지금 무조건 써야 되는 타이밍이야 이거.
오케이.
근데 이거 딱 그 말한 대로 해가지고 진짜 잘했다. 이거 진짜 완전 베스트다.
베스트였다.
유미가 피 아껴주려고 나왔다가 또 개처맞고 어쩌다가 솔킬 나왔지?
어떻게 잡았지?
뭐 이거는 스킬 좀 잘했으면 좋았고. 아 이러고 죽었어? 이거 사타에 죽었나 보네.
아, 이때였다 이때. 기가 막혔다.
잘했네.
와,
진짜 잘했다.
와우.
네온 대 삼식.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아, 근데 이거 K를 했는데 아래가 이렇긴 했는데 내 그
판단도 좀 더 깔끔해지니까 제가 한번 생각해볼게요.
블루팀 가자.
하면 이길 것 같은데 또 하면.
그러니까.
아닌데?
피어리스.
맞다, 그 경기장 티켓 1분 만에 매진됐대.
1분 만에 매진? 야.
응.
애쉬 세라핀?
라인전 좀 빡세긴 할 듯. 바루스? 바루스가 제일 버티기 무난하지? 아니면 자신 있는 게 나을라나? 형 자신 있는 픽은 뭐 있는데?
그런 거 없는데? 지금 남은 것 중에서 최근 폼 중에서 바루스가 제일 나아 그냥.
자야?
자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죽일라고? 들어라?
나 바루스 하자. 아니면 이즈는?
아 이즈 근데 맛 없을 것 같아.
아 이럴 때 제이스 각인가?
오?
뽀뽀 제이스?
좀 개똥내 나긴 하네. 뽀뽀 제이스.
힐 빠좀 올게.
우리 힐, 우리 힐.
아 우리 아 상대 거 아니야?
우리 힐.
아
내가 썼어, 내가 썼어. 더 받아, 더 받아.
아 이거 노플?
팝갱.
형 나 bottom 지금 싸울 준비해봐. 싸워봐.
그래 뺀다.
지금부터 싸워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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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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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너무 못했어.
잡아봐 그거.
너가 먹어도 돼. 너가 먹어. 아무나 먹어 그냥.
응. 풀 뺐다 풀 뺐다. 형 죽지 마.
내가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야, 라인 밀어, 라인 밀어줄래? 라인 밀어줄 수 있어 이거?
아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어?
죽었어 죽었어 이거.
이거 살짝.
아, 잡을게.
응.
벨베스 여기 있다.
보자.
벨베스 아래래. 우리 2대2 해도 돼.
야, 나 5초, 나 5초. 늑수가 별로 안 좋아.
나는 안 좋아.
아, 까비.
야, 이거 우리 잠깐만.
빼야 될 듯.
캐틀 캐틀 캐틀.
아, 좋다 좋다.
캐틀 잡아.
캐틀 평타.
알았어, 캐틀 잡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 약간 나한테
그거야. 아, 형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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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빅토르 노플
Bottom 쫙 밀고 형.
응?
그거 자신 있게 밀고 1대1 안 지니까 그 위쪽으로 무빙 해봐.
레드 들어오나?
아, 자신 있게 해 형. 선생님 뭔데 그거?
와.
그래, 그거야.
아, 씨발. 아, 예, 아, 다 없긴 한데. 아!
미드비야.
나이스.
야, 볼게 볼게 볼게.
이건 잡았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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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나이스.
킬 못 눌렀다 내가.
갈게.
나 아래에서 쪼이고 있어. 아래에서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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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안배 사운드 안배 사운드.
어. 풀 없어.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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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프리터.
힐 줬어 라인. 쏘고.
너도 잡아봐.
둘 다 본다 둘 다 본다.
잡았어 잡았어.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용 가자 용.
야, 비콘장.
이거 위쪽 한번 보자.
캐틀 플래시 돌았어.
어, 레드. 아, 뽀삐 조심해야 돼.
얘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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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쪼여도 돼 쪼여도 돼. 천천히 천천히 봐. 미드. 야, 볼게 볼게 볼게. 텔 찍을게 텔 찍을게.
다른 중.
여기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쪽 빅토르 쪽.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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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빅토르 노플.
갱만 잡았어 갱만 잡았어.
나 살았어 살았어.
어.
야, 여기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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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잡아 이거.
노스펠 노스펠.
아, 살짝 빡게.
야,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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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타칸해, 아타칸. 그렇지.
아, 졸렬하게.
갱을 하는 게 훨씬 나, 이 팀 상대할 때.
갱 다 당했어. 갱 다 성공했어.
갱 싹 다 성공했어 진짜.
갱 한번 성공하니까 bottom 풀려가지고 삼식이가 물지수로 끌긴 했잖아 솔킬.
아, 솔킬.
근데 어떻게 했던 거야, 진짜?
아니, 캐틀이 좀 너프 먹긴 했다. 나도 좀 실수한 것 같긴 한데 이게 그냥 세서 이긴 것 같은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물지한테 채팅도 안 보내는 거야.
뽀뽀
뽀뽀 좋았다.
물지야 강해지거라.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더 단단해지거라. 하나만 보낼까?
이게 뭐 치즈볼 해가지고 사이온.
진리 형 일단 그 자엔밴.
근데 해보긴 해야 될 듯 한번? 한번 해보자.
블라디 잘 크고 있고. 나 jungling 한번 돌고 직감.
나 여기 와더라가. 스카너 계속 오니까.
아, 아예 뒤에서 빼고 있어. 라인 받아들이는 거야.
에이.
야, 미드 여기에다가 궁 한번 쏘볼게.
어, 여유 넘치니까 한번 해봐.
쐈어?
좋은데?
봤다.
맞을 맞아. 와. Good.
와, 뭐야?
나이스!
아니, 삼식이 형 진짜 지린다.
진짜 지리는데?
해커 아니야?
아니, 할 게 없어서.
해커지.
Good.
와, 이거 애쉬 하는 게 맞아.
어, 애쉬가 맞다 이제.
얘네도 집 갔다가 top 막으러 올 거야 아마.
나 일단 이거 털게.
이제 사이온은 잡기 빡세고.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미드 유나라 노플.
유나라 노플.
노플.
미드 막아보자 이거. 형 물리면 안 돼요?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가.
유나라 no spell, 유나라 no spell.
유나라 쪽 볼게 이거.
유나라 no spell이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잠깐만.
난 터졌어. 해봐, 해봐. 유나라 no spell이야. 됐다 이거. 나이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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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사이드.
불란지.
야, 죽여줘야 돼.
Nice.
Bottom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근데 나 보여주고 다시 올라가야 돼.
아, 왔다.
나 여기 민다 그러면.
있다, 있다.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살아봐.
어, 살만해, 살만해.
빼봐, 빼면서.
오래 썼어.
좋다, 좋다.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빼야 돼, 빼야 돼.
PT. 방패 2초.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 이거 까비네. 야, 이거 아타칸 나가고. 용대 하자, 용대.
용대 가자. 죽어, 죽어. 아, 나 방금 집에 안 갈게.
갈게, 정면 갈게.
아, 나 좀 머네. 정면에서 시간 좀만 끌어줘라, 의진아. 나 좀 멀어.
어.
시간 좀만 끌어줘. 나왔어?
어.
아, 예, 못 먹었다, 까비.
아, 이거 안 되나?
아, 이러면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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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커버렸어, 유나라가.
아, 이게.
처음 당해봤으니까 이거 좀 어이가 없긴 하네.
그래. 이건 근데 와드를 하나 뺀 거니까 의미가 있긴 하다. 근데 아, 이거 안 맞았으면 좋았겠다, 형. 그러면. 아, 이거 평타 한 대 왜 쳤는데? 이거 평타 한 대 쳐가지고 두 대 더 맞았네.
선일입하고 좀 해볼까 했는데.
젤리 형 지금 너무 의미 없이 맞고 있어.
아, 맞다, 나 치킨 왔는데 까먹고 있었네.
나도 그래 갖고 왔어.
아, 여기 스턴이 좀 어지럽네 이거.
이 다음에는 아, 젤리 형 뭐해?
버러지 연기. 너무 버러지.
버러지 연기가 아니라 버러지잖아 지금.
미안.
아니 뭐야 이거? 던도 이렇게 안 해. 이거.
이거 미안.
근데 벨베스처럼 그 <laughs> 상황 나왔는데.
좀 버러지 같았어 막.
다음엔 이러지 말자.
와, 개 아깝네.
다음에 절대 안 이럴게. 아, 너무 진짜.
아이, 하나도 안 아까워. <laughs> 얘 할 거 없네 씨. 이거 하나도 안 아까워. 이런 각도 나오면 안 돼 이거.
제대로 할게.
<laughs> 나도 좀 까오부리긴 했어.
뭐 방송 하시고 한 몇 시쯤 모일까요?
언제까지 할래? 나는 상관없어, 언제든.
한 4, 5시?
3시에 모이자고?
된다고 이게?
3시면 안 돼.
갈 것 같은데 그냥 내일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내일 일찍 와서 회의를 하고 하잖아.
아니야, 좀 짜고 가긴 짜고 가야 돼. 짜고 간 다음에 그 얼마 안 걸려. 짜고 간 다음에 그 아침에 그 점검을 한번 다시 해. 내일 짜지 말고.